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 말씀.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약점이 약점일 뿐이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약점이 하나님의 은혜를 담는 그릇이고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자, 나의 장점과 가능성을 보시고 약한 나를 들어 쓰십니다. 또한 하나님 안에서 깎여진 나의 모습이 그리스도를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나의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메시지의 청지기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히스플랜의 스타를 시작으로 칠월 첫째 주 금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활짝 피어난 꽃잎 같은 너에게 꼭 말해주고 싶어. 꽃이 지면 흩날리며 떨어져도 그때도 멋진 순간이야. 바람을 타고 더 높은 곳에 피어날 거야. You're like a flower. 너무 아름다워. 지금 모습 그대로 그냥 그대로 눈이 부시게.
Shining so bright 네 너의 눈 속에 한가득 별이 담겨 있어. You'll always be my star. 항상 빛이 나 별빛 같은 너에게 꼭 말해주고 싶어. 해가 뜨는 잠시 동안 잊혀져도 그때도 항상 기다릴게. 다시 찾아온 밤하늘 위로 더 빛날 거야.
You're like a flower. 너무 아름다워. 지금 모습 그대로 그냥 그대로 눈이 부시게.
Shining so bright 네 너의 눈 속에 한가득 별이 담겨 있어. Oh.
You're like a flower. 너무 아름다워 지금 모습 그대로 그냥 그대로 눈이 부시게.
Shining so bright 네 너의 눈 속에
한가득 별이 담겨 있어.
You'll always be my star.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엔 주님의 두 손을 꽉 붙잡아 이 세상 모든 아름다움과 우리 모두를 지으신
누구보다 너를 가장 사랑하심을 언제나 기억해.
You're like a flower. 너무 아름다워 지금 모습 그대로 그냥 그대로 눈이 부시게.
Shining so bright 네 너의 눈 속에
한가득 별이 담겨 있어. You'll always be my star.
지난 유월은 직장에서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나 심적으로 참 힘들고 지쳤던 한 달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평소처럼 핸드폰을 확인했는데 친구에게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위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신대 기도를 하는 중에 에스겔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너를 강하게 하신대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너무 위로가 되는 말씀이자 하나님의 음성 같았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 중 아무런 소망이 없고 메마른 뼈처럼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타깝게 여기시고 에스겔 선지자에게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신 하나님. 친구를 통하여 말씀을 주시고 영적으로 메말라 있던 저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들려드릴 생기 프로젝트의 생기여 사방에서 내게로 불어오라 라는 찬양은 예전부터 좋아했던 찬양이었는데 친구와 에스겔 삼십칠 장을 나눈 후 다시 들어보니 찬양의 감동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저처럼 메마른 뼈와 같은 상황에 놓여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에스겔 말씀과 이 찬양을 통하여서 위로받으시고 소망이 되살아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생기 프로젝트의 생기여 사방에서 내게로 불어오라 듣고 오시겠습니다.
나를 향한 모든 기대가 다 사라질 거품만 같고 내가 바란 모든 미래가 한순간 녹아들 때 난 저 멀리 혼자가 되고 닿을 수도 없는 어둠 속 움직일 수 없이 불안한 내 영혼에 주께서 말씀하시니
생기야 사방에서 내게로 불어오라. 마른 뼈가 살아나고 내 소망이 살아나리. 말씀을 이루시는 주를 한결같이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평화를 부어주소서. 나를 향한 모든 기대가 다 사라진 거품이 되고 내가 바란 모든 미래가 한순간 무너질 때 또다시 난 혼자가 되고 나갈 수도 없는 어둠 속 움직일 수 없이 불안한 내 영혼에 주께서
말씀하시니 생기야 사방에서 내게로 불어오라. 마른 뼈가 살아나고 내 소망이 살아나리. 말씀을 이루시는 주를 한결같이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평화를 부어주소서. 내 마른 마음에 부어지는 하늘의 소망, 그 소망 붙들게 해주시는 두려움 없는 믿음, 이 모든 소망과 믿음을 가능케 하는 능력의 사랑, 사랑. 생기야 사방에서 내게로 불어오라. 마른 뼈가 살아나고 내 소망이 살아나리. 말씀을 이루시는 주를 한결같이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평화를 부어주소서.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찬양은 Jworship의 찬양입니다. Jworship은 일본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길 기도하며 일본어로 찬양하는 찬양단입니다.
각종 우상과 귀신들을 믿는 복음의 변방이라고 여겨지는 일본 땅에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통해 기름 부음 받은 Jworship의 찬양들은 에스겔이 본 환상처럼 찬양이 샘이 되어 일본 땅의 교회와 지역을 만지고 나아가 일본 전역을 복음으로 적시고 있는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일본어 교육을 전공하고 대학 시절에 이 년 동안 일본에서 유학을 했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일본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안타까워하시는지 또 얼마나 일본 땅을 사랑하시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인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일본 땅의 영혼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었는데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 일본 땅에 대한 기도를 잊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Jworship의 찬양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일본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넘쳐 흐르기를 간절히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들이 정말 적은데 작은 사람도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일본 땅의 복음을 위하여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어와 일본어로 번갈아 가며 찬양하는 Jworship의 주님만이 모든 것을 들려드리며 칠월 오일 금요일 슬기로운 찬양 생활을 마칩니다.
아름다우신 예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네. 그 어떤 보물들도 주님과는 비길 수 없네. 아름다우신 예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네. 그 어떤 보물들도 주님과는 비길 수 없네. 나의 평생 사는 동안 주님만을 경배하리. 주님만이 모든 것, 내 영혼은 모든 것, 어둠을 밝히는 이 세상의 참된 빛 영광을 돌리리 어린 양 주 예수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 아름다우신 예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네. 그 어떤 보물들도 주님과는 비길 수 없네. 나의 평생 사는 동안 주님만을 경배하리. 주님만이 모든 것, 내 영혼의 모든 것, 어둠을 밝히는 이 세상에 참된 빛 영광을 돌리리. 어린 양 주 예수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 주님만이 모든 것. 주님만이 모든 것, 내 영혼의 모든 것, 어둠을 밝히는 이 세상에 참된 빛 영광을 돌리리. 어린 양 주 예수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
주님만이 모든 것, 내 영혼의 모든 것, 어둠을 밝히네. 이 세상에 참된 빛, 영광을 돌리리. 어린 양 주 예수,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